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40개의 하나님 나라 이야기, 바이블40스토리. 35번째 이야기, 부활. 오늘의 성경 단어는 부활이에요. 부활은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뜻해요. 특별히 성경에서의 부활은 죽어서 썩어질 우리의 몸이 영원히 썩지 않는 몸을 입고 다시 살아나는 것을 뜻해요. 그럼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3일째 되던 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살펴보려고 왔어요. 그런데 무덤을 막았던 큰 돌이 열려 있고 예수님의 시신도 없었어요. 이 소식을 듣고 놀란 베드로와 다른 한 제자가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왔어요. 무덤 안은 텅 비었고 예수님을 감쌌던 천만 고이 놓여 있었어요. 제자들은 그때까지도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는 성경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어요. 제자들이 돌아간 후에도 막달라 마리아는 그곳에서 발을 떼지 못하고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어요. 그때 한 사람이 마리아 앞에 나타났는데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동산을 관리하는 사람인 줄로 생각했어요.
혹시 당신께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신 것이라면 어디에 두었는지 말씀만 해주세요. 제가 모셔갈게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셨어요. 마리아야. 그제서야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고는 너무나 기쁘고 놀랐어요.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더 이상 붙잡지 말아라. 어서 내 형제들을 찾아가 나는 내 아버지 하나님께 올라간다고 전하여라. 그날 저녁 제자들은 예수님을 죽인 자들이 자신들도 죽일까봐 무서워 문을 걸어 잠그고 모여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어요. 잘 있었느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당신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너무 기뻐 어쩔 줄을 몰랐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 도마는 함께 있지 않았어요. 밖에서 돌아온 도마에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았다고 말했지만 도마는 제자들의 말을 믿지 못했어요. 직접 예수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그 구멍난 손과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보기 전엔 믿지 못하겠다고 말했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함께 있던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손가락을 내밀어 나의 손과 옆구리에 있는 구멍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너는 나를 보고서 믿었지만 보지 않고도 믿는 자는 더 복이 있다.
얼마 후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셨어요. 어느 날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나서자 다른 제자들도 함께 따라 나섰어요. 그러나 그날 밤 그들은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어요. 어느덧 아침이 밝아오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했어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보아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제자들이 그 말씀대로 했더니 정말 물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어요. 그때 제자 중 한 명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베드로에게 말했어요. 저분은 예수님이셔. 베드로가 예수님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바다로 뛰어내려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예수님께서는 숯불에 생선을 굽고 빵을 준비해 두셨어요.
와서 아침을 좀 먹어라.
그들이 식사를 다 마쳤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 양을 먹여라.
예수님께서 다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 양을 돌보아라.
예수님께서 또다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세 번씩이나 물으셨기 때문에 베드로는 거의 울상이 되었어요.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내 양을 먹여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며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치셨어요. 제자들에게만 보이신 것이 아니라 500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에게 직접 나타나 보이셨어요. 이제 때가 되었어요. 예수님께서는 11 제자에게 마지막 말을 남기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구름에 가려 더 이상 보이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말했어요.
왜 여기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